안녕하세요. 플랜트마스터입니다. 네. 어, 계속, 어, 추워서 이번 주에는 택배를 못 보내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서부터 날씨가 따뜻해서, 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 네, 택배가 나갈 겁니다. 그동안에 하셨던 분들 조금 참아주시고요. 네, 오늘 일월 십육일, 예, 또 스카프, 예, 분양, 네, 지금부터 할게요. 일 번이에요. 일 번은 파종이에요. 네, 파종인데 일 번 만 칠천 원이고요. 네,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요. 이렇게요. 네, 사이즈도 커요. 네, 잎도 크고, 네, 아주 씩씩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예, 꽃대 이렇게 나오는데 또 계속 나오고 있고요. 네, 일 번이요. 네, 파종이, 네, 요거 만 칠천 원에 보냅니다. 네, 일 번이요. 이 번에는 룰레체리예요. 네, 요거 꽃이 이렇게 많이 폈어요. 아, 보면, 보시면, 그쵸? 많이 올라왔죠? 많이 폈죠? 예. 그리고 또 밑에서도 또 이게 묵은 가지들이 아니라, 예, 계속 연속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요. 꽃대가요. 네, 요거. 네, 룰레체리 이 번이요. 이 번 요거 만 칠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룰레체리 만 칠천 원이요. 네. 그 다음에 삼 번은, 음, 네, 이제이 이십오예요. 이거. 꽃이 이렇게 핀 거요. 예, 많이 폈죠. 예, 요거. 이제이 이십오, 예. 요것도 뿌리 찍기를 해도 괜찮을 정도로 양쪽으로 두 개가 갈라져 있네요. 예, 요렇게. 네, 요러고, 네, 요거, 요거. 네, 요거, 어, 삼 번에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이제이 이십오요. 만 육천 원에. 네, 이렇게 핀 꽃이요. 네, 삼 번이요. 그 다음에 사 번에는 포세이돈이에요. 네. 포세이돈. 포세이돈은 언제 봐도 이뻐요. 포세이돈 꽃은요. 네, 요거. 포세이돈. 예, 요것도 대품이에요. 예, 요거 보시면은, 네, 이쁘죠. 사 번이요. 요거 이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거요. 네, 이렇게, 네. 포세이돈이요. 사 번이요. 네, 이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오 번은, 네, 가을공원 산책이에요. 예, 오 번, 가을공원 산책. 요렇게 꽃 피는 거고요. 네, 하나 폈죠? 네, 지금 또 올라오기 쉽겠어요, 이것도. 예. <clears throat> 이게 묵은 꽃들이 아니라서요. 네, 또 올라오기가 쉬울 것 같아요. 예, 요거. 요거 오 번, 네, 이만 천 원에 올립니다. 가을공원 산책 오 번, 이만 천, 이만 천 원에 보내는데요. 예, 이것도 커요. 사이즈랑, 예. 네, 요거 오 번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육 번은, 네, 영 레이디예요. 영 레이디에. 예, 꽃이 너무 이쁘죠? 예, 음, 네, 영레이디 꽃대 또 올라오고 있고요. 예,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 예, 요거. 요거 영레이디 칠, 육 번에요. 만 칠천 원이에요. 요거 만 칠천 원. 네, 큰 사이즈는 아닌데요. 그래도 잎도 괜찮아요. 예, 그 다음에, 네, 육 번이요. 그 다음에 칠 번은, 칠 번은 소프트 핑크예요. 네, 소프트 핑크. 아, 이거 소프트 핑크가 아니네요. 아, 이름을 자꾸 이렇게, 예, 리틀 페롯이에요. 리틀 페롯. 예, 소프트 핑크는 이제 핑크색이죠. 예, 요 리틀 페롯이에요. 예, 리틀 페롯. 네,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 예, 이름을 바꿔서, 예, 보내드릴게요. 예, 리틀 페롯. 네, 요거 칠 번 만 칠천 원에 드립니다. 칠 번 만 칠천 원이요. 네, 만 팔천 원이요. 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소피아. 네, 오케이케이 소피아. 네, 요거는 만 팔천 원인데요. 이건 밥이 진짜 많네요. 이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 밥이 더 많고요. 네, 요거 꽃이 이렇게 피는 거예요. 오케이케이 소피아. 네, 이렇게 피는 거고요. 네, 이렇게. 네, 사이즈가, 전체 사이즈가, 네, 그래도 커요. 네, 요거 팔 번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구 번에는, 네, 디에스 일칠육사, 예, 일칠육사. 네, 빨갛게 피는 거요, 이거. 네. 어떻게 보면 찐 자주색 비슷해요. 네. 네, 구 번에 요거는 이만 원에 드립니다. 디에스 일칠육사. 네, 요것도 밥이 많아요. 예, 요것도 밥이 많은 측이에요. 예. 네, 요거, 네, 이렇게. 예. 네, 요거. 구 번, 네, 이만 원에 올립니다. 예, 구 번. 그 다음에 십 번에는, 네, 캐치 시리즈예요. 요렇게 된 것들이요. 요렇게 꽃피는 것들이요. 캐치 시리즈. 네, 꽃대 밑에도 또 있죠? 네, 밑에서도 또 올라오고요. 얘는 진짜 캐치 시리즈는 꽃 하나만큼은 진짜 잘 줘요. 네, 요거 십 번, 네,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캐치 시리즈 만 육천 원이요. 그 다음에 십일 번에는 유에이 라임이에요. 유에이 라임. 네, 요 꽃이 은근히 이쁘죠? 네, 요거 유에이 라임이요. 요렇게 된 거요. 네, 요거 꽃대가 여기도 올라있고, 여기도 있고, 그쵸? 몇 개 피고 있죠? 예, 밑에서도 또 피, 또 올라와요. 밑에서도 또 올라오고, 그쵸? 예, 요거 유에이 라임, 요거, 네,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십일 번이요. 만 팔천 원이요. 그 다음에 십이 번에는, 네, 뉴샤예요. 이만 원이고요. 네, 십이 번 뉴샤. 예, 꽃이, 요거는 하나가 좀 지려고 하네요. 네, 요렇게. 그리고 밑에서 또 꽃대가, 예, 올라오나요? 네. 음, 하나만 지금 올라왔는데요. 이게 잎들이, 예, 어린 싹들이라, 예, 더 나올 거예요, 이게. 예, 요거. 네, 십이 번 이만 원입니다. 네, 뉴샤, 벳 뉴샤. 네, 십이 번이요. 네.
네, 십삼 번에요. 네, 십삼 번은 네, 디에스 이사이예요. 예, 디에스 이사이 요거 만 팔천 원에 드리는데요. 예, 꽃대가 예, 맨 밑에서도 올라오고 있고요. 네, 요게 어, 밥도 그래도 곧잘 있어요. 저기도 있고요. 예. 그래서 꽃대가 계속 아마 나올 겁니다. 요거. 네, 디에스 이사이 요거 가격 네, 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 십삼 번. 네, 만 팔천 원에요. 그 다음에 십사 번에는 네, 오케이케이 샤린이요. 네. 요것도 꽃이 좀 진한 거 있고 옅은 거 있고 여러 질로 나오더라고요. 요게요. 예, 요거. 네, 요것도 예, 사이즈 튼튼하고요. 예, 밥, 예, 요것도 네, 꽃대 또 올라오고 있죠. 예, 계속 올라올 거예요. 이거는요. 예, 저 밑에도 또 올라오고. 네, 이거 계속 올라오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요거 십사 번. 네, 요거는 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 요거 가격. 네, 만 육천 원이에요. 예, 간단해요. 이것도요. 네, 그 다음에 십오 번에는요, 할리퀸 레이스예요. 할리퀸 레이스. 꽃 많이 폈죠? 예, 요것도 많이 핀 거예요. 요거. 할리퀸 레이스. 예, 얘네들은 뭐 꽃대 엄청 많이 갖고 올라오니까요. 네, 요거, 네, 요거. 네, 십오 번, 네, 요거 할리퀸 레이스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요, 요것들. 네, 만 육천 원에요. 십오 번. 그 다음에 십육 번도 할리퀸 레이스예요. 요거. 네, 이렇게 꽃이 지금 피고, 이것도 계속 꽃이 피고 있고요. 네, 요것도 밑에서 꽃대도, 예, 계속 올라올 거예요. 얘도요. 예, 요거. 네, 요것도 십육 번도 네, 할리퀸 레이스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에 캐츠 시리즈예요. 하얀색. 네, 이런 꽃 피는 거예요. 예, 캐츠 시리즈. 네, 요것도 꽃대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네, 계속 올라올 거예요, 얘네들이요. 예. 요거 십칠 번, 네, 할, 캐츠 시리즈 십칠 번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 만 육천 원에요. 그 다음에, 네, 십팔 번에는요, 이제 이십삼이요, 이거요. 예, 요렇게 꽃 피는 거요. 예, 지금 하나 꽃대 올라왔고요. 또 꽃대 또 올라오고 있죠? 네, 요거. 이제 이십삼, 네, 십팔 번 만 칠천 원에 드립니다. 만 칠천 원에요. 네. 이십삼, 이제 이십삼, 네, 십팔 번이요. 십구 번에는 요거, 네, 요거, 트로피칼 선라이즈요. 예, 요렇게 꽃 피는 거요. 빨간 꽃 피는 거요. 예. 요거, 예, 지금 첫 꽃대 올라온 것 같아요. 어우, 밑에서 두 개가 또 있네요. 두 개가 또 있고, 예, 계속 올라올 거예요, 얘네도요. 예, 요거 트로피칼 선라이즈 십구 번, 네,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 만 육천 원에요. 네, 여기 꽃핀 거요. 네.
요거. 그리고요, 이제 오늘은 제가 특별한 걸, 음, 한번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어요. 사실은 제가 알보를, 몬스테라 보르지아나 알, 알보를 제가 많이 키웠어요. 그랬는데 그거를 어, 매매를 안 하고 그냥, 에휴, 그냥 쟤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데 요즘 또 그게 많이 유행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판다 그래서 제가 제 거는 참 이 알보가요, 무늬가 너무 이뻐요. 이거, 이거. 옛날에 이거 하나에 칠십만 원 했어요. 팔십만 원. 옛날에는. 이제 지금은 이제 이만 삼천 원에 이십 번으로, 예, 이만 삼천 원에 드리려래요. 요거. 예. 요거 한 가지, 하나 있는 거 입하는데 무늬가 너무 이뻐요. 예. 얘 아마 또 싸게 나올 거예요, 요거. 근데 무늬가 너무 이뻐서, 예, 요즘은 요렇게 하나, 하나씩 해서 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혹시 여러분 중에 관심 있는 분 있으면 보세요. 이건 진짜 무늬가 너무 이뻐요, 요거. 네. 그래서 한번 오늘 올려봤어요. 이만 삼천 원에 저렴하게요. <laughs> 혹시, 혹시라도 또 관심 있는 분 있으면, 네, 번호 문자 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